미라클 팔찌 80돈짜리와 미라클 목걸이 30돈짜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종로 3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원주에서 종로 3가까지 달려와 주신 구독자분이 구매해 주신 순금 목걸이와 팔찌가 잘 나왔습니다. 팔찌는 80돈, 목걸이는 30돈, 합 110돈으로 준비를 하셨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어우 묵직합니다. 팔각 체인, 미라클 팔각 체인 80돈짜리 멋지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목걸이 30돈, 네, 미라클 팔각 체인입니다. 자, 원주에서 달려와 주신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건데요. 자, 잠시 후에 자세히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와, 멋집니다. 순금 미라클 팔찌 80돈짜리와 순금 미라클 목걸이 30돈짜리가 잘 나왔습니다. 원주에서 종로 3가까지 달려와 주신 구독자분이 구매해 주신 겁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예, 우선 멀리 찾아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와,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팔찌부터 한번 볼까요? 이야, <laughs> 묵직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뭐 금이, 예, 금 소비는 소비가 아니라 그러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네, 투자이자 저축입니다. 네, 사치도 소비도 아닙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장식부터 보이네요. 요게 미라클 팔각 체인 오리지널 장식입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걸 민자로 해서 각인을 하는 경우가 있죠. 네, 우리 고객님 각인 없이 그냥 오리지널 장식으로 하셨습니다. 장식, 예, 틀 옆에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또 80돈짜리는. 네, 전에도 한번 80돈짜리 소개해드린 적 있죠. 자, 보겠습니다. 미라클 팔각 체인. 이게 바로 미라클, 예, 팔각 체인이라고 합니다. 커팅이 들어가 있고요. 반짝반짝 보는 각도에 따라서 빛이 다릅니다. 그 다음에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양은 팔각 체인입니다. 자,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거고요. 역시 보조줄 하셨고요. 보조줄은 네, 혹시 분실 방지용으로 해서 장식이 풀려서 이렇게 벗어날 때 걸려있죠, 손목에. 자, 그리고 뒤에 한번 볼까요? 뒤에는 이렇게 그냥 깔끔한 팔각 체인 기본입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뒤에 본 김에 여기 보시면은, 예, 거민 마크가 있습니다. 995 각인이 찍혀 있고요. 거민 마크 이렇게 살짝 흔적만 있어도 네, 다 인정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거민 마크는 태극 마크, 홀 마크, 금자 마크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 제품은요, 999도 되고 995도 됩니다. 예, 근데 요거는 995로 한 겁니다. 999는요, 예, 구매하실 때 돈당 한 4,000원씩 해리가 더 들어갑니다. 80돈이면 얼마예요? 48에 32죠? 32만이 들어가는데 8대는 뭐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굳이 네, 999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멋지죠? 이 연김에 제 손목에다 살짝 올려볼까요? 우와, 좀 올려만 보겠습니다. <laughs> 이야, 이 정도. 우와, 멋집니다. 예, 저 손에는, 제 손이 조금 가는 편인데, 제 손에는 80돈 과합니다. 과해요. 한 50돈 정도면 전 딱 좋겠더라고요. <laughs> 이야, 이 정도입니다. 우와, 멋집니다. 네, 2023년도에 팔각 미라클 체인이 네, 가장 선호하는 디자인으로 많이 나갔는데요. 2024년도에도 계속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 폭은 얼마나 나왔을지 또 궁금하시죠, 고객님들? 자, 폭 한번 보겠습니다. 80돈, 80돈. 네, 우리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으셨어요. 좀 기본 정도 되셨는데 보겠습니다. 폭이, 이야, 26mm입니다. 26mm. 이 정도면 뭐 어마어마하죠. 자, 네. 우후. 어휴, 묵직묵직. <laughs> 살짝 내려놓고요. 다음에 목걸이 보겠습니다. 목걸이는 30돈으로 하신 겁니다. 역시 미라클, 네, 체인입니다. 자, 여기 장식은요, 네, 오리지널 장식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팔각 체인, 커팅하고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길이 요거는 50cm 하셨어요. 네, 50cm 하셨고요. 그리고 고객님 보통 체격이세요. 네, 그리고 예, 장식, 오리지널 장식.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네, 거민 마크하고, 자, 그 다음에 예, 995 요 마크 있고요. 네, 뒤에는 뭐 깔끔합니다. 자, 목걸이에는 뭐 보조줄 같은 거 없죠. 보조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예, 길어지니까. 예, 그러면 머리에 그냥 썼다 벗었다 했는데 그 보조줄 필요 없죠. 60cm로 가면 됩니다. 요 장식 없이는 통으로 그냥 썼다 벗었다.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착용했을 때 60cm로 가면은 좀 길어집니다. 보기에 좀 예쁘진 않아요. 그래서 장식을 넣는 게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커팅 들어가 있고 무늬 들어가 있고요. 자, 폭 한번 재볼까요? 네, 폭 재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폭, 한 10.3mm가 나왔네요. 자, 그럼 미라클이 말이죠. 공임이 비싸요. 그래서 미라클 하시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참 말씀드리기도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전에도 한번 총판에다가 한번 물어봤어요. 아니, 미라클 도대체 왜 이렇게 공임이 비싼 거예요? 그랬더니 요 커팅하고 문이 들어가는 게 기계로 한대요. 기계로 하는데 기계 운영비가 비싸다고 합니다. 기계도 비싼데다가 그 소모품 갈아줘야 되나 봐요. 그게 또 운영비가 비싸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비싼데, 그리고 또 요즘에는 또 미라클이 또 다른 곳에서도 인기가 많으니까 좀 해내는 데가 있더라고요. 공장이. 근데 차이가 살짝 나더라고요. 예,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처음에 나왔던 오리지널 공장에서 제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싼 공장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그쪽은 안 가고 저희는 그냥 뭐 처음부터 하던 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고, 네. 자, 이게 지금 보시면은요, 80돈짜리입니다. 80돈, 그 다음에 목걸이가 30돈. 와, 80돈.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자, 요 뒤에 한번 볼까요? 뒤에는 뭐 이렇게 깔끔하죠. 자, 그리고 요 두께가 상당합니다. 요 두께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두께 한번 재볼까요? 네, 살짝 한번만 보겠습니다. 두께. 두께까지는 맞출 수는 없고요. 폭도 맞출 수는 없습니다. 중량하고 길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6.58, 아, 6.58, 예, 6.5mm. 두껍죠? 상당히 두껍습니다. 자, 요런 거는 이제, 예, 중량이 많아가지고 착용했을 때 이렇게 늘어남은 별로 없습니다. 예, 중량이 많아서 단단하니까 아무래도 늘어남이, 예, 없습니다. 별로. 중량이 작을수록 좀 아무래도 늘어나겠죠? 늘어나는 게 좀 심할 거고, 이렇게 중량이 많은 거는 늘어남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또 늘림도 안 되고 줄임도 안 돼요. 예, 사이즈 조절이 안 돼요. 자, 목걸이. 이제 고객님 원주에서 우리 또 찾으러 오실 건데요. 아이고, 참, 배송이 안 돼서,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멋지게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clears throat> 고객님에게 인증샷 또 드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우리 원주에서 달려와 주신 고객님이 주문하신 미라클 팔각체인 80돈짜리하고 미라클, 네, 팔각체인 목걸이 30돈짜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